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기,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안녕하세요. 예, 이재규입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천안교회 봉사회 형제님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에, 지금 생각해보니까 시간이 많이 에, 흐른 것 같아요. 에, 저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약 칠 년간 우리 천안교회에서 함께 교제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기간 동안에 에, 정말 깊게 교제도 하고, 어, 저도 많은 것을 또 배웠고, 어, 또 지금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 그때 생각이 많이 예, 납니다. 에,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성장을 하고 또, 어, 성숙을 하지요. 에, 각자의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 반성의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 어, 수련회라는 것을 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또 우리 의성교회로, 에, 우리 봉사의 형제님들께서, 에, 수련회를 오신다고 하니, 아, 너무나, 어, 반갑습니다. 에, 그리고 반드시 에, 의성교회로 오시길 바랍니다. 에, 우리 의성교회는, 어, 좀 어르신들이 많아서요. 에, 너무 힘든 가운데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님들이 오셔서, 어, 마음껏 수련하시고, 어, 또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그때 오시면 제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봬요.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